오늘은 시편 119장입니다. 119편 말씀입니다. 지난번에 한 117장은 가장 작은 장, 절수가 가장 적은 그런 장이고, 이 119장은 또 가장 긴 장입니다. 176절이나 되는 가장 긴 장이기 때문에 다 할 수는 없고, 오늘은 1절에서 8절, 그 다음에 97절에서 112절까지만 보시고 나머지는 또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편 119장이 이렇게 긴 것은 그 히브리어 알파벳에 따라서 지은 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브리어 알파벳은 22자입니다. 알파벳은 A, B, C, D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알렙으로, 알렙, 베트 이렇게 나가는데 제일 끝에는 타부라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알렙으로 시작되는, 영어로 말하면 A로 시작되는 그 단어로 8절, 1절부터 8절까지. 그 다음에 B, 베트로 시작되는 단어로 또 8절. 이렇게 해서 한 단어에 8절씩 해서 22단어가 8절씩 되니까 전체가 176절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에 따라서 지은 시다. 그런데 이 지금 119장에서 강조하는 것은 철저하게 말씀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절에서 말씀, 율법, 법, 증거, 법도, 율례, 계명, 판단, 규례, 도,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단어들이 몇 구절 빼고는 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함을, 또 그 말씀을 실천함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 119장에서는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119장 1절 보시겠습니다. 행위가 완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느냐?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알고만 있는 것은 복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행위가 온전하다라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따라 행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2절에도 보니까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기선 증거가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잘 배워서 지키는 사람, 그 사람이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이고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3절에요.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이 말씀을 사모하고 지키는 사람들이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이고, 그런 사람들은 불의에 빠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따라 살아간다. 하나님의 말씀을 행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복이다라고 말씀합니다. 4절에요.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나이다. 이 하나님의 말씀, 법도를 잘 지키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말도 잘 또 들을 필요 있지만은 제일 우리가 잘 따라야 될 명령이 하나님의 명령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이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말, 그것 따라가면 그거는 별로 온전한 것이 아니고, 세상 사람의 말들도 참고로 삼을 필요 있지만은 우리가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5절에요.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하나님의 율례, 말씀을 지키게 나를 굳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내 길을 굳게 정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하나님의 명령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나를 굳게 정하여, 나의 길을 굳게 정하여 지켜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6절 말씀이에요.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말씀, 주의 계명에 주의할 때, 귀 기울일 때, 늘 마음속에 새기고 살아갈 때는 부끄럽지 않는 인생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우리의 삶의 표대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7절에요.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의로운 판단의 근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우리가 결정할 때, 판단할 때 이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의지해서 판단하고 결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8절에요. 내가 주의 율례들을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내가 이 말씀을 지키겠으니 나를 버리지 마옵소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1절에서 8절까지는 히브리어 알파벳 첫자 알렙, 알렙 이 자를 시작해서 이렇게 8절까지 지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중간으로 넘어가서 97절부터 112절까지 보시겠습니다. 97절로 가면 계속해서 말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묵상하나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주의 법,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이 내 영혼의 양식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내게 은혜가 된다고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내 마음에 새기고 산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98절에요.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우리가 대적들보다 원수들보다 지혜롭게 되는 비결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붙들고 사는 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혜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풍성하게 하고 복 있는 백성 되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99절에요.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명철해져 가지고 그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늘 성경을 묵상함으로 정말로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얻으면 모든 스승보다 더 낫게 된다는 것입니다. 스승보다 나은 사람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지혜롭게 하여서, 말씀이 그 사람을 온전하게 하여서 복을 받게 하여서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게 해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이 땅 가운데서 복을 받아 누리게 하려면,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 명철한 자녀들이 되게 하려면 성경의 말씀이 제1교과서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려서부터, 태중에서부터 말씀으로 양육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을 받는 비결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스승에게 배우게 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하는 것이 최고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배우게 하는 것이 최고의 복을 받는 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 말씀을 가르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혜롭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100절입니다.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 요셉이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었던 것, 그 애굽을 비롯해서 그 주변 나라들의 그런 엄청난 어려움 기근에서 구원할 수 있었던 비결이 바로 하나님에게서 배웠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이 그 누구보다도 지혜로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배웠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땅의 지혜뿐만 아니라 하늘의 지혜도 배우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것까지 알 수 있게끔 우리를 명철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101절에요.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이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은 악한 길에 빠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102절에요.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님이 스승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규례에서 떠나지 아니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103절에요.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의 맛이 꿀송이보다 더 달게 느껴지는 그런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처음에는 너무 딱딱하고 재미없고 막 잘 이해가 안 되고 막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기도하면서 묵상하다 보면 정말 꿀송이보다 더 달게 느껴질 때가 올 것입니다. 은혜가 되는 때가 있을 것입니다. 감동이 되어집니다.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때에 정말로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는 그런 말씀의 단맛이 느껴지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모하는 사람에게, 간절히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에게 그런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104절에요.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거짓 행위들이 미워진다는 것입니다. 105절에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이 등불이 되며 말씀이 우리의 길에 빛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의 등불을 따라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 있는 백성의 삶이요 이 땅에서 승리하는 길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악에 빠지지 않는 길입니다. 형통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이 말씀의 등불을 밝혀야 됩니다. 내 마음을 말씀의 빛으로 밝혀야 되는 것입니다. 106절에요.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말씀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07절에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고난이 올 때도 시험이 올 때도 마음이 두려워지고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정말 괴로울 때에도 말씀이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를 살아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109절입니다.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우리 인간은요, 항상 우리의 생명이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 위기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이 주의 법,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빛이 되어, 말씀이 능력이 되어 우리를 위기 가운데서 건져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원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10절에요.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놨다는 것입니다. 함정을 팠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나는 주의 법도를 따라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말씀에 의지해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 어떤 욕망을 위해, 자기의 영광을 위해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악한 것이라도 따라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복이라고 믿고 그것이 형통의 길이라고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아가기가 때로는 힘들고 어렵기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바보라고 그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래도 우리는 말씀이 진리요, 말씀이 하나님의 명령이요, 말씀이 형통의 길이요, 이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복이라고 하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순종하며 지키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111절에요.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이 주의 증거 말씀으로 나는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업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대로 순종하였더니 그것이 형통의 길이 되었고 그것이 정말로 우리의 삶이 축복의 길로 들어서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체험적으로 아는 은혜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즐거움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12절에요. 내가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할렐루야. 정말 이 시편 119장은 철저하게 말씀이 중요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복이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 되며 내 길의 빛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의 맛이 정말 꿀송이보다 더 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라고 하는 귀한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우리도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또 그 말씀을 진심으로 묵상하면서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며 우리의 심령이 기쁨과 소망으로 넘쳐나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